오늘 그 방송 중에 멘트가 어떤 멘트가 있었냐면 얼음 냉수같이 시원한 사람이 참 그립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이 옆에 계셔서 시원합니다. 아, 할렐루야. 그냥 시원하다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옆에 있는 분들을 반갑게 맞이해서 참 좋습니다. 오늘 어, 말씀은 저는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할 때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을 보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떤 하나님이셨을까? 먼저는 어떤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였을 때, 정말 사면초가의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은 직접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하시는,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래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죠. 두 번째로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 어, 하나님은 우리가 찾지 않아도 우리가 위기에 놓이고 어떤 어, 피할 길이 없어서 당황하는 순간에는 하나님이 직접 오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하고 부르짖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찾으려고 생각지도 않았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믿지 않는, 않았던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삼십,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신앙을 모르고 살았다가 등록한 다음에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저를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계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몰랐지만 하나님은 저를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하고 부르짖을 때에는 반드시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삼십사 편 오늘 내용을 보면 다윗이 블레셋 아기스 왕, 왕에게 쫓겨가 있을 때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다윗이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일약 그 스타가 됐죠. 그런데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을 다니는데 이, 이스, 이 사울 왕이 통치하는 이 땅에서는 도무지 숨을 곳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적국으로 도망가겠습니까? 지금도 가끔 보면은 이 땅에서 살기 싫다고 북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나오는데, 대부분 보면 여기서 뭐 살기 힘들어서 그런 사람이라고 이렇게 동정의 표를 던지는 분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경우는 여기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어떤 궁지에 몰린 사람들 또는 범죄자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죽하면은 사울의 손이 잘 닿지 않는 적국까지 도망갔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 아기스 왕이 다윗, 다윗을 알아보고, 알아보지 못했었는데 아기스 왕과 함께 있었던 한 사람이 다윗을 알아본 것이죠. 야, 저 사람은 다윗이다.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렀던 노래까지 들먹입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라고 여인들이 춤을 췄었는데 바로 그 다윗이 저 다윗이야. 우리 블레셋 장수 영웅 골리앗을 죽인 저 나쁜 원수가 저 사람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끔찍한 상황, 얼마나 다윗에게 있어서는 기가 막히고 분하겠습니까? 자기 고국에서 정말 영웅의 대접을 받아도 시원찮은데 이렇게 쫓겨 도망가고 자기가 죽인 골리앗 장수의 그 백성들이 자기를 또 죽이려고 하니 이 사람은 정말 갈 곳이 없는, 나라도 없고 고향도 다 잃어버리고 온통 사방팔방이 다 적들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처해져 있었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오늘 다윗이 그 상황들을 잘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문제와 상황을 보면은 지금 다윗은 조국을 향해서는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저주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적국을 향해서 봤을 때 자기가 죽임을 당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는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 피곤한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너무너무 피곤하면요, 에이, 될 대로 되라 하게 자포자기 하더라고요. 자포자기. 그러니까 이 자포자기한 이런 상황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마지막 순간까지 정신을 놓지 않아요. 어떤 세상에서도 보니까 어떤 칠 점 팔 기의 어떤 삶을 살고 그래도 뭐 텔레비전에 나와서 책을 쓰기도 하고 뭐 이렇게 강연도 하고 하는 사람들 보면요, 그 보통 사람은 아유 끝났구나 하고 포기하는 그 상황을 몇 번씩이나 넘기는 사람들입니다. 몇 번씩이나 끝까지 견디고 끝까지 정신을 차리고 끝까지 다시 도전하는 그런 끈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보통 사람 같으면 다 포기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정신을 바짝 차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마음으로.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뭡니까? 연기를 해라. 연기를 해라. 그래서 연기, 미친 척을 하죠. 미친, 평소에 미친 척 연기를 잘 하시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도 처음 해보는 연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정신 나간 사람처럼 입에 거품을 물고 막 그냥 미친 사람처럼 막 소리를 지르고 이러니까 아기스 왕이, 야, 이 나라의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저놈까지 끌어들였느냐, 당장 쫓아내라. 그 순간에 그 틈을 타서 다윗은 그 손에서 빠져나가서 그들이 잠시 방심한 틈에 이제 도망을 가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에 대해서 그것을 빠져나오게 하신 것은 내 지혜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지은 시가 오늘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와 상황 가운데서 현실을 바라보고 자기 신세를 한탄하게 되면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열 명의 정탐꾼처럼 말이죠. 가나안 땅을 정탐한 다음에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니까 이 땅을 내가 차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때 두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니까 감사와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환난, 모든 상황, 다윗이 당한 상황만큼 절박한 사람이 여기 있습니까? 다윗과 같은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극복하고 승리했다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길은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그러니까 믿을만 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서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정말 지치고 힘들고 또 문제를 극복하면 또 문제가 나오고 또 문제가 나오고 첩첩산중이 계속 문제가 와서 하나님 정말 진짜 피곤해요. 정말 이제 지쳤어요. 이거 이번에는 내가 이제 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손을 놓고 싶은 그 순간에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내게 주시지 않는다. 할렐루야. 감당할 수 있는 시험까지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에 그 문제가 아무리 무겁고 힘들어도 다른 사람들은 이런 걱정 없는데 왜 나만 이렇게 원망을, 나만 이렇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가, 나에게는 왜 이렇게 짐이 무거운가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꿔 생각하십시오. 내가 저 편안하게 사는 분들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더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나를 더 크게 쓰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연단을 주시구나. 찬양에도 있잖아요. 더 크게 쓰시려고, 더 귀하게 쓰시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을 다윗에게 두 양면으로 나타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찾아오시는 하나님. 다윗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가운데서 이제 곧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비참하게 무참하게 학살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위로하시는 하나님. 다윗이 그 가운데서 이것을 피해 나갈 수 있는 마음이 생긴 것은 얼마나 놀라운 평정심입니까, 여러분? 보통 사람은 두려워서 공포에 질려 죽을 거예요. 공포에 죽. 저도 겁이 많아가지고요. 가끔 그 여행지 같은 데 가다 보면 귀신의 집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는 저는요 진짜 못 들어가요. 솔직한 얘기로. 그리고 뭐 놀이시설에서 뺑글뺑글 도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돈 내고 왜 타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돈을 줘도 안 타나 그거. 야, 그거 인간이 탈 게 아니에요. 그런 건요. 예, 웬만하면 그냥 안 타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얼마나 그런 거 제가 겁이 좀 그런 거 많거든요. 다른 거는 뭐 겁이 없는데 그냥 갑자기 깜짝 놀래키는 거 이런 거요. 그냥 애가 떨어질 것 같아. 깜짝 놀래요, 그냥.
저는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호러물, 예, 귀신 영화. 저는 진짜 그런 거 싫어요. 예, 귀신 영화 보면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거. 갑자기 막 화면이 까매졌다가 크 옆에서 막 갑자기 나오는 거. 이런 거 너무너무 싫어요. 여러분, 이 다윗이요, 지금 이런 정말 절망적인 상황, 깜짝 놀랄 상황에서는요, 넋을 놓게 돼 있어요. 넋을 놓게 돼 있는데 왜 평정심을 갖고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이 지혜가 떠오르고 이것을 극복하고 실제로 연기까지 하고 이렇게 피해갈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여러분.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도 꼭 저는 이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밤길이 두렵고요. 해외 나가서 우리 자녀들 어떻게 여러분 안심하고 보낼 수 있습니까? 군에 간 우리 아들들 어떻게 안심하고 보낼 수 있습니까? 남자 하나 믿고 시집 딸랑 보냈는데 우리 그 집, 그 집에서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사는지 우리가 어떻게 안전할 수 있습니까? 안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순간순간 어떤 상황 가운데서 성령으로 임재하시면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기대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항상 사람이 약해지면 어머니의 손길이 생각이 난다 그래요. 어머니의 손길. 아픈 자녀들을 위해서 머리맡에서 기도하신 어머니의 손, 끝까지 자식의 손을 붙들고 있는, 군의 아들들을 보낼 때 엄마들이 보니까요, 끝에 막 손을 못 놔요. 이렇게 어, 나라가 내 아들 뺏어간다 뭐 이런 표정이에요. 막 손을 못 놔, 못 놔. 막 어쩔 줄 몰라요. 그렇게 장성하고 스물두 살이나 된 큰 아들을 보내면서도 그냥 애기 같고 볼에 막 볼 비비고 뽀뽀하면서 잘 견뎌라, 잘 견뎌라. 여러분, 이게 바로 엄마거든요. 엄마. 엄마는 희생이죠. 엄마는 눈물이. 그 손으로 자식을 안아줄 때 모든 문제에서 해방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그 유튜브를 보시면 탁 첫 페이지 클릭하시면 요즘에 탁 뜨는 게 있는데 그게 하나 뭐냐면 저 고삼인데 안아주세요 하는 게 나와요. 예. 목사가 맨날 설교 준비 안 하고 유튜브만 보고 텔레비나 보고 그러지 마. 설교 준비를 위해서는 조사하고 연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 고삼인데 안아주세요 여고생이 나오는데 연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제 공원 같은 데 앉아가지고 갑자기 막 울어요. 막 울면서 교복 입고 옆에 누가 앉아있을 때, 저 고삼인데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는데요, 저, 저 좀 한번 안아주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똑같이. 그러면 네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네 사람이 전부 또 가서 다 위로해주고 안아주고, 비슷한 언니 나이도 안아주고 아주머니도 안아주고, 막 어떤 애는 막 가가지고 음료수도 사오고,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이런 모습들을 봅니다. 아무도 모르는, 아니, 처음 만난 사람, 처음 만난 사람한테 내가 우니까 안아달라 그러니까 다 안아주더라고요. 참 우리나라 마음이 참 이, 이 초코파이 백성인 것 같아요. 정. <laughs> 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강하게 나가면 다 똑같이 강하게 나가지만 약하게 마음 무너지고 이렇게 위로해달라 그러면 위로를 해주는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저 위로가 필요합니다 할 때 하나님이 외면하시겠는가? 나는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한 같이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할렐루야. 울고 있는 자식의 모습을 바라본 엄마의 마음은 찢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상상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상상이라도. 상상하고 싶지도 않지만 내 아들, 내 딸이 지금 엄마하고 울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하고 울고 있어요. 어떤 상황, 너무 절박한 상황을 만나, 너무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상황을 만나, 너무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상황을 만나고, 너무나 끔찍한 상황을 만나서 엄마하고 부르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달려가서 그 자식을 끌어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손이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피 묻으신 손, 우리를 위해서 못자국 난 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손으로 우리를 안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주님을 우리가 안기는 것, 그 주님의 손을 우리가 안기는 것을 왜 거절하겠습니까, 여러분? 어느 초등학교에 그 영상으로 크게 나왔던 부분인데 뉴스에도 나왔고요. 어떤 아이가 이제 그 암이 걸려가지고 어린 꼬마들도 암이 요즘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다 빠졌어요. 그걸 보면서 몇 명이 이렇게 놀렸던 것 같아요. 너 이렇게 머리가 없냐? 너 할아버지냐? 막 놀렸어요. 그랬더니 선생님과 아이들이 이렇게 협의를 해요. 이제 외국에서 있었던 사례를 한국에서도 똑같이 하게 된 것인데 그 초등학교 학생들이 다 똑같이 해가지고 머리를 싹 삭발을 하고 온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동일하게 그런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그 아이와 같이 우리도 다 같다. 그것이 얼마나 위로가 돼요. 여러분, 내 머리카락이 내가 자라는 것이 위로가 아니라 상대방이 그 아픔을 나눠줄 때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나만 이 병에 걸렸다고 생각했는데 똑같은 병에 걸렸던 분들이나 똑같은 그 고통 중에 있는 가족이 내게 와서 나도 아파, 우리도 아파 하면서 그를 위로할 때 진짜 위로가 되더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꼭 하고 싶은 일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장애우 어린이와 비장애 어린이가 함께 유치원 생활하는 게 저는 꼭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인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장애를 당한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이 아이들이 보면서 배우면서 그 아이들의 친구가 되어주면서 이 아이들을 돌보고 도와주고 이런 상황들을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배울 수 있다면요, 이 다음 세대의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향해서 사람들이 다 돌로 돌로 치려 할 때에 누구도 그 여인을 변호해 주지 않습니다. 누구도 변호해 주지 않아요. 그 편에 서주지 않습니다. 저 사람 마땅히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그 절, 절망의 순간에 예수님이 딱 가로막고 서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이렇게 들려집니다. 이것이 네가 돌로 치려면 나부터 먼저 쳐라, 이렇게 들려져요, 저는. 여러분, 그 상황이라는 건 너무나 긴장되고 너무나 두려운 상황이에요. 실제로 지금 잠시 후면 이만한 뾰족뾰족한 돌에 맞아가지고 이 여자가 머리가 터지고 온몸이 터지고 피투성이 돼서 돌에 맞아 죽는 것 같다는 비참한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그 상황 가운데서 누구도 나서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나부터 쳐라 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딱 가로막으실 때 그 모든 사람들이 양심의 찔림을 받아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죄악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에서 해방을 됐습니다. 그 예수님의 변호하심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사함의 은혜를 입고 오늘 이렇게 당당히 나와서 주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서 예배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입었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힘입고 우리가 이렇게 외로움, 슬픔, 절망 중에 있는 성도들 앞에서 우리가 위로자로 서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을 읽어보아라 하는 한 말씀 때문에 주님 앞에 돌아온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목사님의 아들이었는데 어 이제 교, 교편을, 교, 교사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떠났어요. 자기 즐거움으로 살았어요. 그러나 눈이 실명이 되어지고 아내가 떠나고 절망의 순간이 와서 자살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 일 장을 읽어봐라. 그래서 읽을 수가 있어야죠. 이웃집 아이를 불러다가 그거 좀 읽어줘라 할 때 자신의 말씀에 딱 일 장 오 절이 부딪혔다는 거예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팍 하는 거예요. 다 내가 하나님을 떠났었는데, 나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서 떠났는데 정작 다 세상 사람이 나를 버리고 떠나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시더라 이거죠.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주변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두 번째는 이제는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인데 그것도 부르짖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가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가 티켓입니다. 어떤 짐승이든지 위기의 순간을 만나면 자기 힘으로 안 되는 때 위기의 순간을 만나면 어떻게 해요? 소리를 지릅니다. 자기 소리를 크게 지르면 동료들이 오거나 아니면 그 어미들이 옵니다. 어미들이. 그래서 어, 지켜주는 이런 모습을 봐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속히 구원하리라. 부르짖는 기도는, 주여라고 부르짖는 기도는 그냥 목소리 크니까 이거 한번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기도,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하니까 주여 해서 기도 분위기 띄우거나 이거 좀 높여가지고 기도의 어떤 어, 좀 힘을 내는 시동 거는 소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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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부를 수 있다는 것은 주님이 지금 내 소리를 들으신다는 믿음이고 내가 그만큼 지금 간절하고 절박하다는 내 마음이 여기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도 그런 것 같아요. 찬양도 십 분 부르고 삼십 분 부르고 한 십 분 부르고 어떤 똑같은 찬양을 부르고 똑같은 찬양 가사를 얘기해도 그 내 상황에 따라서 내가 그것이 절박하고 그 가사에 기도가 실릴 그 타이밍이 있더라고요. 가수들도 보니까 천 번, 이천 번 부른 노래예요. 근데 어떤 때는 가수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눈물을 쫙 흘려가지고 감동을 줄 때가 있어요. 근데 감동받을 필요 없어요. 지금 그 인간이 힘들어할 때기 때문에 이게 노래가 노래, 눈물이 나는 거지. 진짜 지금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분이. 그러니까 이 노래가 막 하지 절대로 우리한테 뭐 이렇게 쇼맨십으로 하는 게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부러 눈물을 흘리는 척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 힘드니까 인간으로서 그 노래가 그래서 더 감동이 될 때가 있다는 거죠. 차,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해요. 복음성가 가사를 보면서 자기 흥, 자기 분위기, 뭐 이렇게 곡조를 자기의 어떤 감정을 타서 너무 자기 감상적이 아니냐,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진짜 그 한, 한 면만, 동전의 한 면만 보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 내가 이렇게 힘들다 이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고 내 삶이 지금 이렇게 지치고 피곤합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이거 무슨 타령이냐 이거예요. 노래가. 예, 타령이 아닙니다. 나 정말 나만 겪는 고난이고 이렇게 힘들다 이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를 때 이것이 기도가 되고 하나님을 향해서 초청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 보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부르짖는 기도예요. 부르짖는 기도. 여러분, 우리 교회 수요 예배 때 또 철야 예배 때 이렇게 부르짖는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부르짖는 기도 뭐 억지로 안 될 때 막 그런 마음이 없을 때는 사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조용하게 묵상할 수도 있고 또 기도할 수도 있고. 그런데 내 마음이 막 뜨겁고 간절할 때는요, 부르짖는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저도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어, 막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고 막 부르짖고 싶은 뜨거운 마음이 있을 때는 조금 죄송한 얘기입니다만은 설교가 길어도 아, 설교 빨리 끝내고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제가 앉아있을 때도 그렇고 서 있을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왜 기도하고 싶어서 철야 예배 나오고 그래요, 기도하고 싶어서 수요 예배 나오는데 자꾸 다른 것들이 길어지고 그러면 자꾸 그게 불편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 너무 또 기도에만 하면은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으면 또 그것도 균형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기도와 찬양과 또 말씀, 이 세 개가 조화가 잘 맞춘 예배가 참 아름다운 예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싶을 때는요, 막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는요, 이 다른 것들이 별로 별 의미가 없어요. 뭐 무슨 찬양을 불렀는지, 무슨 악기 소리가 어떻게 크게 들리는지, 옆 사람이 누가 뭐 기도를 크게 작게 하든지 별로 그게 내 기도에 방해거리가 안 돼요. 그냥 내가 기도에 집중하다 보면 그게 별로. 근데 내가 기도에 간절함이 없고 부르짖는 기도가 안 나올 때는요, 거슬리는 게 많어. 옆에서 누가 코만 풀어도 아유, 메르스 이런단 말이죠. 옆 사람이 괜히 울면 이렇게 쳐다보면서 뭐 괜히 누가 뭐 힘든 일이 있나 뭐 또 괜히 이렇게 소문 내고 말이죠. 예? 그럴 필요가 없는 건데 내가 집중이 안 되고 내가 간절하지 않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간절함, 이 곤고한 상황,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부르짖을 수 있는 축복의 기회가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환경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이를테면 내가 사업이 안 됩니다. 하나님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내가 몸이 아픕니다. 그럼 내가 몸이 이전보다 더 건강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사실 기도하죠. 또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 너무나 피곤하고 힘들면 하나님, 내가 저 관계가 변화될 수 있도록 저 사람의 마음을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가 우리 기도의 어떤 차원이 그런 평면 차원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우리의 그런 상황과 형편이 변화되는 것에 별로 관심을 갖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왜? 하나님에겐 그건 문제거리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능력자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기도 제목들이 아무것도 아닌 문제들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 문제를 왜 그냥 그대로 두고 계시는가 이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 가장 소중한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여라고 부르짖는 그 모습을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그런 기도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열 가지, 스무 가지, 백 가지, 천 가지 문제가 갖가지 문제가 다양하지만은 우리가 동일하게 주여라고 자식이 부모를 찾는 것처럼 부르짖는 그 타이밍, 그 모습을 주님은 기대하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의 재산 목록 일 호가 무엇인지 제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금이 있습니까? 뭐 어떤 보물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재산 목록 일 호는 무엇인지 제가 아는 비결이 하나 확실하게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의 집에 불이 나오면 돼요. 불이 홀라당 나버리면 들고 나오는 게 재산 목록 일 호예요. 어떤 분은 이불을 들고 나오고 어떤 분은 책을 들고 나오고 그러는데 애를 두고 나와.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재산 목록 일 호는 자식들이에요. 그렇잖아요? 애들을 챙기잖아요. 그 재산 목록 일 호입니다. 여러분, 금이 있고 돈이 있고 현찰이 천장에 있어도요, 애 안방에서 자고 있는데, 자기 방에 자고 있는데 돈부터 꺼내고 다시 들어가서 애 꺼내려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게 부모입니까? 아니요. 자식이 제일 먼저죠. 하나님의 재산 목록 일 호는 누구냐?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소중, 하나님께 있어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이미 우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장 관심의 대상이고 지금도 보고 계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 다 관찰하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외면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지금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여라고 부르짖는 그 순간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람 왕이 선지자 엘리사를 둘러쌌을 때 게하시가 아무것도 보지 못해서 두려워할 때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소서 엘리사가 기도할 때 게하시가 눈을 떠서 보니까 하늘에 천군 천사가 있지 않았어요. 없었던 것이 나타난 게 아니라 원래 있었습니다. 보지 못했을 뿐이죠. 다윗이 그곳에 혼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그곳에 같이 계셨기 때문에 다윗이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기가 아무리 훌륭했다 할지라도 저 사람은 다윗이야 라고 얘기했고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미쳤거나 말거나 자기 골리앗을 죽인 원수인데 그냥 두는 게 이게 이해가 갑니까? 미치거나 말거나 죽이겠죠. 그런데 미쳤다고 그냥 정말 보내줍니다. 이게 모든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됐다거나 우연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어떻게 우연입니까? 하나님의 개입하심 속에 있었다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지금도 살아가는 복된 사람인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정리하고 기도 제목으로 좀 삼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우리가 상황을 이해도 못하고 판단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죠? 여러분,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정신이 좀 반쯤 나가가지고 <laughs> 넋을 잃고 앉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 주님 지혜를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피할 길을 주십시오라고 주여라고 부르짖을 때 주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부르짖든지 또 부르짖지 못하더든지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고 오늘도 힘내시고 또 찬양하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